박세리 씨 생년월일이 칠십칠 년으로 돼 있네요. 칠십칠 년 구월 이십팔 일. 이거 맞나 근데? 박세리 씨 사주가 이게 맞나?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한번 봅시다. 박세리 씨 사주. 박세리 씨 사주 어떤 게 궁금하십니까? 박세리 씨 사주 뭐가 궁금하세요? 박세리 씨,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예, 제가 박세리 씨한테 직접 생년월일을 가지고 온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게 잘 맞는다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 드리기는 어렵고요. 보통 볼게요. 유월에 무자일주, 아, 그랬죠. 유월에 무자일주 상관격입니다. 상관격이 이제 그 스포츠 스타가 아니라 원래는 상관격은 공익적인 일을 해야 됩니다 하는 것을 뜻하거든요. 근데 근이 있고 겁재가 투관되었다라는 것은 상관생재로 돈을 벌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상관격, 겁재를 보고 상관을 받잖아요. 겁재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 눈치가 빠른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상관은 관을 극하는 거기 때문에 관심 받는 거, 관심 받는 거 이런 것을 즐기는 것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런 거 있잖아요. 상관격들이 재미를 추구하고 호기심이 강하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한테 이렇게 뭔가 예, 관심을 받고 그러는 것을 좋아해요. 근데 유월생이면 임수나 해수를 봐야, 임수나 해수를 봐야 효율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상관이 인성을 받다라는 것은 재활할 수 있는 능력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뭔가를, 어, 뭔가 가지고 있는 것을 부셔서 새롭게 만들어내는 그런 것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배운 것을 나한테 맞춰가지고 세상에 내놓을 수 있습니다 하는 건데, 임수나 해수를 보면 효율이 높아집니다 그랬는데 이때가 임수나 해수를 받죠. 그러면 이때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대체적으로 이것이 오행학상으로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 이렇게 된 사람들이 다 돈을 벌어요 이런 개념보다는 이렇게 된 사람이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으로 갔을 때 돈을 벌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 시기부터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 유명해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재주, 재능 이런 것을 세상을 내놓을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유월에 신금사령 그랬으니 나의 상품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얘기를 하겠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시기로 넘어가잖아요. 이제 계수 신금을 보면 이제 누군가를 코칭하거나 가르치거나 하는 경우로 발달할 수가 있는 것을 얘기를 하겠고요. 다음 이렇게 관운으로 흘렀습니다. 관운으로 흘렀다라는 것은 이제 상관이 편관을 받는데 합되어서 간 것이 아니라 극되어서 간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큰 단체나 조직과 계약하는데 단기 계약을 해서 움직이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올해 작년 하면서 경신금이 투관이 되었잖아요. 식신 투관되고 상관 투관되고 그러면 나를 알리게 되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관운을 만나서 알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조직사회에 움직이는 것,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식신상관이 재성을 만나는 것은 내가 몸을 움직여서 돈을 법니다 라는 개념을 갖는다고 한다면, 식신상관이 관운을 만난다라는 것은 내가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 명성을 활용할 겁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시기에 편관이 운에서 왔으니 편관이 관에 합해서 왔거든요. 이렇게 편관이 겁재에 합을 했습니다. 편관과 겁재의 합은 어, 사람을 활용해서 또는 사람과 사람이 계약해서 또는 인맥을 활용해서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인맥을 활용해서 내 이름을 예, 가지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는 그런 형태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여자들이 결혼하는 거 이런 것을 굉장히 궁금해하고 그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자들이 결혼하려면 격이 지나치게 강하거나 이러면 좀 결혼하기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억부라고 하는 가정적인 편안함, 이것이 주관되지 않으면 결혼하기가 또 힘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태어난 시간을 모르니까 정확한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사주가 어, 일단은 상관이라고 하는 격 자체가 좀 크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시간에서 좀 뭐 몇 시인지는 모르겠지만 오후 늦게 태어났다라고 한다면 결혼을 하려면 화가 운에서 와야지 결혼을 할 수가 있는 걸 얘기를 하겠고요. 만약에 올해 같은 시기에 누구를 만난다라고 하면 상관이 투관되어 있고 일지 비, 일지 재성에 겁재가 합을 한 상태에서 만나는 거잖아요. 나보다 못한 사람 또는 다녀온 사람, 어린 사람, 이런 사람하고 인연이 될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만 가을생이 신축하는 이 시기에 누군가를 만나기가 쉽지는 않고요. 만난다 하더라도 뭐 남자 사람, 친구 이런 것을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혹여 누군가를 만났다라고 한다면, 만났다고 한다면 이천십육 년 병신년에 만났으면 뭐 만났겠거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이때 만나서 지금 뭐 결혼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 그것도 가능하겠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겠으나, 이 팔자 자체가 가을생인데 이제 그 뭐죠? 습하고 난습하고 그런 기질이 조금 약한 형태예요. 그래서 주변에 사람이 많지 않고 나혼자산다에 나올 만큼 나 혼자 살 수 있는 사주가 아닌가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결혼이 좀 많이 늦어질 수 있고 결혼 시기를 좀 놓쳤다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억부를 조장하는 그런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억부가 이때쯤 들어오잖아요.
이 시기에 결혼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결론은 대운만 놓고 봐서는 결혼하기 힘들고, 세운으로 놓고 얘기를 하자면 이천이십오 년 정도가 결혼할 시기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직은 결혼하기 어려운 때가 아닐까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뭐 박세리 씨에 대해서 뭔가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뭐 정확하게 태어난 시간을 모르니까 이게 정확하다 이런 얘기는 없어요. 그냥 이렇다라고. 성격을 얘기를 하자면 무자일주잖아요. 무자일주, 뭔가를 어, 이렇게 감추고 자기 거화 시키는 데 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겁재 상관을 활용할 수 있으니 눈치가 빠르고 승부사적인 기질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상관을 인성으로 조절을 했으니 버릇없거나 그러지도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운이 결혼할 운으로 가지 않는 게 좀 안타깝긴 한데요. 그래도 어, 자기 능력 발휘하기 쉬운 사주 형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사주죠. 좋은 사주니까 유명해졌겠죠. 어쨌든 젊어서 이런 운이 왔을 때 재성운이거든요. 이런 식의 한국에서 계속 그냥 운동 안 하고 공부했으면 어, 그런 거 있잖아요. 공부 안 하고 놀게 되는 그런 시기이거든요. 그래서 공부할 시기가 아닌데 공부를 시켰다면 참 인생이 험난했을 텐데 아버지가 신경을 잘 쓴, 아니 생각을 잘 한 거죠. 그죠? 공부할 시기가 아니라 예체능에 관련되는 데 관심을 갖거나 노는 데 관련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때 공부를 시켰다 그러면 망하는 건데 공부를 안 하고 활동을 했, 예, 운동을 했으니까 참 좋은 거고요. 연예계 활동을 할 수 있을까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렇게 겁재를 두고 가는 거잖아요. 그럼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이 갈 사람이 있을 때 묻어가는 개념, 이런 걸 얘기를 하죠. 단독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흔히 말하는 라인을 타는 것을 얘기를 하죠. 라인 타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이 시기가 지금 관이 운에서 온 거잖아요. 관이 겁재에 합해서 온 거이기 때문에 누가 꽂아주는 것을 얘기를 해요. 방송으로 나가려면 누가 꽂아줘야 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 상관을 이렇게 편관이 합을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보고 있다라는 것은 이게 장기적으로 꾸준히 쭉 나온다 개념이 아니라 잠깐 어느 특정 시기에 나왔다가 계약이 종료되고 사람, 새로운 쪽으로 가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방송에 가끔씩은 출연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가끔씩, 그냥 가끔씩이에요. 됐어요? 네, 이걸로 끝낼까요? <laughs> 네. 네.